할렐루야. 사랑하는 윤혜숙 전도사님, 교회 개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코로나로 힘든 시기에 교회를 개척한다는 것이 쉽지 않은 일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시는 전도사님의 모습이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수많은 교회가 이 땅에 존재하지만 특별히 하나님께서 임마누엘 교회를 세우신 것은 임마누엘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와 뜻이 있다라고 믿습니다. 더욱이 수많은 목회자들이 있지만 윤혜숙 전도사님을 목회의 자리로 부르신 것 또한 전도사님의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시는 일이 있기 때문이라고 믿습니다. 저는 임마누엘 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교회 이름 그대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 세 가지를 명심하시라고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에 목숨을 거는 교회가 되시기 바랍니다. 정말 하루가 멀다 하여서 자극적인 뉴스가 난무하고 시시각각 빠르게 변화하는 이 세상에 살면서 말씀을 묵상하고 가르치고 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쉽지 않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목회하는 것이 이 세상의 성공 방식과는 멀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만이 생명이요 진리이기 때문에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에 목숨을 걸지 않는다면 교회로서의 정체성과 복음의 능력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기에 복음의 능력을 온전히 경험하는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는 말씀을 철저히 가르치어 지키게 하는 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긍휼이 넘치는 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아주 경직된 율법주의적인 신앙생활을 하기 쉽습니다. 더욱이 옳고 그름이라는 이분법적인 시각으로 나와 다른 사람들을 배척하고 나의 윤리적 기준에 못 미치는 사람들을 정죄하거나 무시하는 경우를 종종 봅니다. 하지만 믿음의 공동체는 용서와 화해가 있는 곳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그분의 아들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처럼 임마누엘 교회 또한 서로를 배려하고 용서하고 사랑하고 특별히 하나님의 긍휼이 넘치는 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임마누엘 교회는 문턱이 낮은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가난한 자를 먹이시고 고통받은 자들을 찾아가서 위로하시고 병든 자들을 고치시고 살피신 것처럼 그 누구나 임마누엘 교회에 와서 예배를 통해 회복되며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십자가의 복음을 통해 변화받는 그러한 교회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렇게 문턱이 낮은 교회가 되려면 교회 공동체 전체의 헌신과 희생이 필요로 합니다. 윤혜숙 전도사님이 그러한 모범을 보여주시면서 임마누엘 공동체를 이끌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사역이 험난할 수도 있어요. 쉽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삼고 말씀의 반석 위에 세워진 교회는 어떠한 공격으로도, 어떠한 마귀의 공격으로도 절대 무너지지 않음을 교회의 역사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예수만 바라보고 예수만 사랑하며 예수만 따라가는 임마누엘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횃불트리니티 신학대학원대학교의 5대 총장이며 교회사 교수인 이정숙입니다. 제가 작년부터 알게 된 우리 윤혜숙 선교사님께서 드디어 그동안 기도해 오시고 애써 오시고 정말 마음 졸여 오시던 임마누엘 교회가 창립되어지고 또 이렇게 함께 봉헌되어지는 귀한 시간에 가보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영상으로만 함께 할 수 있게 돼서 너무나 감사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우리 선교사님 그동안 참 많이 수고하셨고요. 선교현지에서 또 신학 공부하시면서 그러나 이제 열매로 이렇게 귀한 교회를 시작하셨사오니 이 교회를 통해서 이 지역사회와 또 열방이 주께 들어오는 일이 계속해서 더 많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힘내시고요. 우리 선교사님 하면 늘 생각나는 게 열정, 그리고 이 끊임없는 놀라운 추진력, 그리고 사람들을 향한 아주 자상하고 또 따뜻한 그런 케어와 배려, 그런 것들이 생각납니다. 그 모든 것들이 이 목회에서 놀랍게 활용되어질 것이라 믿고요. 또 함께 하시는 목사님, 후원자분들, 또 교인분들 모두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귀하게 사용하시는 그런 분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8절의 말씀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주 안에서 너희가 흔들리지 말고 견고하게 주의 일에 더욱더 힘쓰는 자들이 되라고 하셨고요. 그렇게 하면 주께서 그 수고를 헛되지 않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말씀대로 임마누엘 교회에서 하는 모든 수고가 또 모든 사역이 하나님께 합당하게 드려지는 예물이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제 시작 축하하고요. 또 축복합니다. 자, 계속해서 또 기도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임마누엘 교회의 설립에 즈음하여 축사를 하게 됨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저는 이를 계기로 우리 시대의 교회의 역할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생각해 볼 기회를 가졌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지금 한국 교회가 위기에 처해 있다고 말한다면 이는 변화하는 세태 속에서 교회가 정체성의 위기에 놓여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으로 저는 이해합니다. 저는 지금 우리가 처한 상황이 포로기 이후 이스라엘의 믿음의 공동체와 상당한 상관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주변 국가들처럼 되어 신앙적으로 섞이지 않기 위해서 구약 성경은 우상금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궁극적으로 이스라엘은 포로기를 맞이하고 포로기에는 사회 전반에 걸쳐서 이전의 체제가 모두 붕괴되고 정체성을 상실한 혼란된 상황이었습니다. 섞여버린 혼란된 사회에서 포로기 이후 이제 이스라엘의 정체성 회복을 위해서 꼬인 실타래를 풀어나가는 첫 단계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과 하나님 사이의 관계를 다시 아는 것입니다. 역대기 및 에스라 느헤미야에서 보았듯이 말씀과 예배의 강조가 포로기 이후 신학의 특징입니다. 말씀을 아는 것이 내가 누구인가에 대한 내적 확신의 근거이며 또한 신앙 고백이라면은 예배는 내가 누구인가에 대한 외적 선언입니다. 포로기 이후 예배는 정체성이 혼란된 세상에서 예배자들이 그들의 정체성을 세상에 알리는 매체의 역할을 합니다. 십일조 및 주일 성서도 이와 같은 맥락에서 나의 정체성을 세상에 선언하는 것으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설교를 포함해서 찬양, 음악, 그 외의 모든 예배 절차는 드리는 대상이 하나님만이 아니고 우리의 신앙 공동체 및 세상을 포함하고 있다는 것을 저는 강조하고 싶습니다. 말씀 설교를 통해서 마치 모세가 모압 평야에서 행했던 것처럼 하나님과 나와의 언약 갱신을 행하며 교회는 우리의 정체성을 확인하는 신앙 고백을 합니다.
또한 교회는 우리의 기독교인 정체성을 세상에 증거하는 성격이 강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에 속한 사람이라고 세상에 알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다름 아닌 복음 선포입니다. 저는 임마누엘 교회가 신앙 고백과 복음 증거에 충실하는 믿음 공동체가 되기를 기도하며 권면합니다. 다시 한번 임마누엘 교회의 설립에 대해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라는 복되고 귀한 이름의 임마누엘 교회가 창립됨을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과 감사를 올립니다. 특히 맥추절 오순절에 초대교회가 설립된 것처럼 이날 임마누엘 교회가 설립된 것은 성령님의 임재의 결과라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임마누엘 교회와 윤혜숙 선교사님께 주신 약속된 말씀, 성경 민수기 23장 22절 23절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으니 그들의 힘이 들소와 같도다. 야곱을 해할 점술이 없고 이스라엘을 해할 복술이 없도다. 마치 사막의 들소처럼 하나님의 능력과 힘으로 사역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미리 말씀하여 주시고 언약하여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함께 참석하지 못하고 인사드리게 되면 죄송합니다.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먼저 이렇게 축하 메시지를 전해드릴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임마누엘 교회 설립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횃불 트리니티 신학대학원 학생들을 대표하여 그 중에서도 칼빈 연구 모임을 대표하여 마음껏 응원을 보냅니다. 작년부터 건축을 위해 기도해달라는 요청을 듣고 제 화이트보드에 적어놓고 생각이 날 때마다 기도를 했는데요. 이렇게 결실을 맺게 되니 저도 한마음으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게 되네요. 사실 윤 선교사님은 힘든 수업 중에도 아버지 어머니를 힘을 다해 모시고 바쁘신 중에도 때마다 부모님이 바람 쐴 수 있도록 여행도 챙겨주시고 부모님 공경에 큰 모범을 보여주셨는데요. 그러면서 한국에 계시면서도 필리핀 선교 사역을 지속적으로 감당하시고 이렇게 교회 건축도 하시고 많이 애쓰셨습니다.
특별히 기억에 남는 건 작년 5월에 제이콥과 제아의 어머니 테스가 의료사고로 돌아가셨잖아요. 그때 선교사님 많이 우셨잖아요. 그 기억이 납니다. 그만큼 선교지의 아이들을 위해서 우는 모습을 보고 정말 하나님의 마음으로 선교를 감당하고 계시구나 하며 그 마음을 충분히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런 모습들을 봤을 때 하나님께서 담임 목사님이신 류광식 목사님과 윤 선교사님, 그리고 임마누엘 교회를 통해서 하실 일이 많구나 라는 확신이 듭니다. 우리의 아버지이신 하나님, 그분의 다함이 없으시고 변함이 없으신 무성적인 사랑으로 그동안 하나님 나라를 향해 달려왔던 담임 목사님과 선교사님, 그리고 임마누엘 교회에 평강을 주시고 위로를 해주시길, 그리고 마음껏 격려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제가 부흥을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항상 찾는 시편 구절이 있는데요. 오늘 그 구절을 한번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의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주께서 밭고랑의 물을 넉넉히 대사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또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을 주시나이다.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시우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지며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띠었나이다. 초장은 양떼로 옷 입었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음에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하나님의 구체적이고 주권적인 계획과 그분의 세밀한 손길, 그리고 그분의 비교할 수 없는 넉넉하심이 임마누엘 교회에 함께 하셔서 교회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곡식, 기름방울, 열매들로 인하여서 기쁨이 넘쳐나시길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눈을 뜨기 힘든 가을보다 높은 저 하늘이 기분 좋아. 주일 아침이면 나를 깨운 말씀 오늘도 주님과 동행할까.
창밖에 앉은 바람 한 점에도 주 사랑 가득한 걸. 주 만난 세상 더는 소원 없어. 말씀이 성취될 테니까.